대선 토론하는 자리에서 국민들을 얼마나 무시하고 업신여기고 지가 국민 위에 있다고 생각하면 어디서 여성 비하 발언을 그렇게 함부로 지껄이고, 다른 후보들도 마찬가지야. 이 국민이 지켜보는 대선 토론장에서 제지를 하지 않고 망발을 하면 누구든 나서서 제지를 해야지. 사회자도 제지 안 해. 세 명의 각 후보들도 제지 안 해. 상대방을 비방하기 위해서 그런 여성 비하 발언을 했다라는 것 자체가 정말 국민을 개무시하는 이런 잘못된 행태라는 거지. 어디서 저, 저 인상을 푹 쓰면서 이런 인상을 푹 쓰면서 젓가락 발언을 한다는 자체가, 이 얼굴 봐, 이 얼굴. 이게 인간의 얼굴인가. 너는 내가 봤을 때 정치 생명을 끝내고 정치를 그만해야 돼. 이런 애들은 정치를 그만해야 되는 게 맞, 맞다라고 봐. 심각한 수준이야, 심각한 수준. 이게 정말 심각한 수준이야. 이, 이런 애들이 정치를 한다고 나서가지고 방송에서, 공중파 방송에서 국민들이 다 보는 이 앞에서 젓가락을, 야, 이거는 정말 어이가 없어. 말이 안 나오네. 말이 안 나와.